자, 이제 첫 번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치! 자, 해변입니다. 해변.
다 알죠? 예, 고정맵인데요.
자, 해변인데,
안다고요? <laughs>
자, 자, 최종전은 육십 점제로 시작을, 자, 진행이 됩니다.
네. 육십 점제인 만큼 선수들에게 기회가 굉장히 많, 아!
아, 신종민 선수!
아, 오늘 신종민 선수가 집에 인터넷이 안 좋은가요? 그냥 툭 치면 툭 날아가는데, 오늘?
지금 여기서는 이제 또 네 명 선수까지, 이제 상위 네 명만, 어, 진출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어, 지금 원투 보시면은 정원종 선수랑 신민식 선수인데, 평소에도 서로 라이벌이라고 칭하면서 <laughs> 지들끼리 일 대일 많이 하는데 여기서도 하고 있네요.
왜, 왜, 왜 서로 라이벌이에요?
그냥 정, 원종이 맘대로 지었어요, 지가. 예.
아, 그래요. 근데 뭐, 정원종 선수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 잘하네요. 컴퓨터 바꾸고 나더니 좀 잘해졌네요.
자, 네. 자, 정민규 선수가 아까 예전, 예선에서 굉장히 죽을 썼는데, 와, 지금은 일 등을 달리고 있어요.
어, 경, 다른 조가 경기하는 내내 타임 어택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정원종 선수, 어우, 정원종 선수 거기가 당신이 있어야 될 자리는 그 자리가 아닙니다.
어, 근데, 어, 몰라요. 지금 폼으로는 좋거든요, 지금. 오, 죽여버렸어요, 그냥.
오, 지금! 자, 그 사이 꼴등에서 김승래, 오, 김승래 선수 올랐고요.
아, 지도 죽었네요, 네. 아, 김승래 선수도 굉장히 진짜 잘하거든요.
네. 자, 지금, 어우, 선수 출신 분들이 지금 일, 이, 삼 등을 다 먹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선수 출신 신민식 선수는 지금, 아, 바, 바짝 붙어 있네요.
어, 방금 이준용 선수가 틈 사이로 익시드를 쓰면서 일 등을 제쳤지만 다시 잡혔네요.
어, 지금, 어, 지금, 신종민 선수가 이대로 가면은 초반부터 이제 기세 잡는 거죠.
<laughs> 진짜 오늘의 신종민이라면 저, 신종민 선수 이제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마지막에 익시드, 어, 먼저 터뜨렸어요, 이제.
예. 익시드 쓰지만 이동 가속을 이용해서 이준용 선수가 인코스를 파지만,
아, 아, 여기서, 아, 이렇게 이준용 선수.
어, 근데 신종민 선수가 아까 그 부스터 전진하고 익시드를 안 쓴 것 같아요. 마지막에 또 익시드가 있었거든요, 방금.
오, 근데 정원종 선수가 이 등이에요.
어, 이,
이준용 선수가 어디 갔었나요? 야, 음, 오, 지금 이제 진짜 치사 완료됐거든요.
이게 말이 되나? 어, 좋습니다.
네.
자, 포레스트, 어, 이것도 포레스트 지그재그가.
어, 지금 신종민 선수 지금, 지금 승부사 던졌거든요. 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신종민 선수가 이 맵을 멘티스를 탔다는 거 굉장히 자신감이 있다는 거. 이 맵은 제가 봤을 때 접지력 같은 것 때문에 셰퍼가 더 유리하거든요. 안정. 네.
셰퍼, 네.
근데 신종민 선수가 이제 멘티스를 탔다는 거 다 씹어 먹겠다. 그냥 사마경폭으로 그냥 갉아먹겠다.
자, 셰퍼하고, 어, 멘티스하고 차이점이 크게 뭐가 있죠?
일단은 별 체감상 많이 못 느끼지만 셰퍼가 좀 더 안정성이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지금도 몸싸움도 좋고요.
어, 지금 신종민 선수는 멘티스라 뒤로 제쳐졌다.
그렇죠, 그렇죠.
자, 정원종 선수, 어, 정원종 선수가 지금 굉장히 폼이 좋아요.
정원주 선수도 진짜 굉장히 잘하는 맵인데 오늘 굉장히 진짜 잘하고 있네요, 오늘.
이야, 지금 신민식 선수가 블로킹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와, 정원종 선수 오늘 굉장히 폼 좋습니다.
정원주 선수 지금 라이벌 의식하고 있거든요.
<laughs>
신민식 넌 뒤졌다 이런 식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지금.
자, 신종민 선수 전판에 일 등을 힘입어 지금, 아, 지금, 오, 인코스를 역전해서, 아, 지금 익시드로 따라오고, 아, 여기서 바로 사고가 났죠.
아, 내가 봤을 때 진짜 신종민 선수 집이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저 선수 빠쫑 한번 시켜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자, 정원종, 어, 지금 신민식 선수 완전 지금 단독 질주에 지금 부스 상황도 굉장히 좋고요.
네, 아, 근데 신민식 선수가 이제 타임 어택을 평소에 엄청 즐겨하면서 치고 나가면 또 안 잡히거든요.
네. 지금, 어, 팩구 선수도 지금 앞으로 지금 셰퍼를 타고 지금 이 등을 달리고 있어요.
팩구 선수도 진짜 광대 이미지가 많지만, 아, 광대는 많네요, 예.
아! 자, 신종민 선수, 아, 신종민 선수래. 팩구 선수가 지금 김승래 선수를 또 죽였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아, 그래도 그렇게까지 팔 등까지 크게 차이가 없어요.
네, 이거 기회 있습니다. 이제 원투가 갑자기 터진다. 뒷사람들이 기회를 볼 텐데, 과연 터질지.
자, 저,
지금 정원주 선수 무섭게 붙거든요?
오, 여기서 부스터를 쓰고, 아, 끊고, 아!
아, 지금 무리했어요.
자, 아까 무리를 좀 했는데,
이러면은 신민식 선수한테, 아, 개꿀띠? 이러고 지금 이제,
어, 신민식 선수 실수를 또 했어요.
아, 지금 방심했거든요. 개꿀띠 하다가.
자, 마지막까지, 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크게 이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착지하고 익시드 터트리고 역전이 안 되네요.
네, 자, 어, 팩구 선수, 어, 지금 마지막에, <laughs>
아, 아이고. <laughs>
아, 봐버렸어요. <laughs> 이걸 봐버렸어요.
감독님! 이제 소속 선수들을 키우느라 자기를 못 키웠어요, 이제.
아, 이게 옵저버에 잡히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고수의 난 진짜 코난이에요. 아이 코난.
자, 지금 최종 점수를 보니까 정원종 선수가 또 신종민 선수랑 공동 일 등이에요.
아.
자, 오, 하늘의 신전. 자, 주, 어, <laughs> 뭐 약속이라도 하는 막 다 바꿔버려요.
<laughs> 어, 김, 아, 바꿔야죠.
자, 김승래 선수 안 바꿔. 아. <laughs> 자, 준비되셔서 바로 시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쵸, 네. 신민식 선수가 이 맵을 고른 이유가 있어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랭킹 일 위였습니다. 지금은 뺏겼지만.
자, 한번 그 일 위 위상 볼 수 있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아, 보여줘야죠. 안 보여주면 쪽팔리거든요. 근데 어, 한복 입은 전민욱 선수가 지금 또 빨리 절하러 가야 된다고 또 치고 나갔지만, 아, 팩구 선수도 맹추격을 했네요.
자, 여기서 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빠지는 사람이 없어야 돼요. 아, 다 잘 통과했네요.
네, 근데 이 맵은 맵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빡종만 즐겨하는 팩구. 여기서도 빡종을 할지. 지금 점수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근데 신민식 선수 이 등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붙어요. 이게 진짜 맵이 인코스만 판다고 되는 맵이 아니어가지고.
어, 그럼요. 이따가 저기 지름길, 갈아타는 지름길에서도 그게 한번 걸치기 시작하면은 순위가 굉장히 뒤로 밀려요.
그쵸. 그리고 거기에 구간에서 두부 터트리면서 마지막에 끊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신민식 선수는 그걸 알고 있어요.
아, 지금, 아, 팩구 선수, 아, 지금 기, 김승래 선수 여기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아, 눈치 잘 봤거든요. 예, 보시면은, 예.
어우, 다 잘 탔어요. 자, 정원종 선수가 또?
아, 팩구 선수 이거 승부 한번 쳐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어, 정원종 선수.
정원, <laughs> 오늘 정원종 선수 왜 이러나요?
<laughs> 이거 대리인가요, 지금? 왜 이렇게 잘하죠, 오늘?
어, 이거 김기수 선수가 대리해주고 있나요?
이 맵 모를 텐데 정원종 선수가 굉장히 이제 신민식 선수랑 라이벌 <laughs> 일 대일 하면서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상위권 달리고 있던 신종민 선수는, 아, 아직, 어, 그래도 많이 붙어 있네요.
아, 이대로 가다가 이거 신민식 선수 안 잡힐 것 같거든요.
어, 지금 칼라인을 팔고 있어요. 신정민, 아니, 신민식 선수가 지금 칼라인을 팔고 있고, 아, 그래도 붙었어요.
네.
붙었어요. 여기서!
잘하죠?
<laughs> 아, 왜요?
뭐지, 쟤?
친구가 잘하면 좋은 거죠.
아, 친구라서 그래요. 네. 오, 오, 과감한 인코스로 그냥.
오! 오, 이걸? 아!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지금 흥분했어요, 지금.
자, 자, 신종민 선수도 앞으로 치고 나왔고, 어, 여기서 막!
오, 역전이다 하다가 막았거든요, 지금. 아이고, 정민규 선수가, 예.
아, 공허 빌드를 썼는데 지금 신종민 선수 욕하겠죠.
정민규 선수가 자기 살아남겠다고 부스터 갈아 끼우다가 뒷사람한테 피해를 줬거든요.
자, 이대로라면 신민식 선수가 문제없이 일 등을 할 것 같습니다. 일 등을 도, 들어왔고요.
네, 랭킹 일 위의 자존심 보여줬고.
자, 전민욱 선수 여기서 들어,
자, 직장인, 직장인, 자, 지각하나요?
사, 삼, 이, 일, 아, 들어왔습니다.
지각하면 감봉이거든요. 아, 세이브.
아, 거의 뭐 출근 시간 십 초 전에 들어왔어요.
예, 감, 네, 감봉 막았네요. 네.
와, 다 잘한다.
아, 일단 신민식 선수가 지금 라, 이게 뭐야, 자존심을 지켰네요. 네, 고맙습니다.
차이나 용의 운하.
어, 이것도 맵에 있나요?
네.
야, 이건 노멀 랜덤인데. <laughs>
자! 출발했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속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운동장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속도도 중요하고, 근데 유턴이 생각보다 많아서 감속 관리가 중요한데 지금 신민식, 아, 정원준 선수 드디어 똥을 쌌어요 지금.
아! 슬슬 싸기 시작하나요?
예, 자기 이미지 나오거든요 이제.
<laughs> 슬슬 싸기 시작합니다.
예, 원래 저런 애예요.
자, 신민식 선수가 아까 그 전판부터 지금 삐를 받기 시작하면서 또 일 등으로 치고 나왔어요.
지금 흐름 탔거든요.
네.
네, 지금 근데 정민규 선수가 이제 그 흐름을 방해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자, 정민규 선수도 그래도 온라인 고수로 활동을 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네.
자, 롤만 하지 말고, 아, 롤만 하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아,
자, 우리의 고수 드디어 상위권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진짜 보여줘야 되거든요.
보여줘요. 지금 선수 출신 선수들이 지금 아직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세월이, 세월이 진짜 야속합니다.
자, 이준용 선수도 지금 많이 올라, 어, 올라왔네요.
자, 일단은 삼 등과 사 등의 거리가 약간 있지만 충분히 붙을 수 있는 거리고, 자, 고수 선수 슬슬 붙-, 붙어야 되거든요 지금.
네. 자, 하지만 일, 이 등이 지금 또 싸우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 거기서 또 사고가 났을 때 파편이 김승래 선수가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김승래 선수는 지금 눈치 보고 있어요. 숨도 섞으면서.
아, 네.
네. 슬슬 눈치 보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거리 떼고, 그렇죠. 예.
아, 역시 노련합니다. 여기서 익시드 쓰면서 역, 역전 각을 또 봤고요.
불사 하나 회복하면서 이제 한 번 더 기회를 엿볼 것 같습니다. 지금 팩구 선수랑 신민식 선수가 거리가 굉장히 가까웠는데,
자, 어, 지금 뒤에 정원종 선수가 또 붙었어요.
예, 이 하이에나 또, 또 왔네요 지금.
<laughs>
네, 또 기회 보고 있거든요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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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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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고, 사고, 아, 많이 밀렸어요, 지금.
아, 이거를 또, 아,
어! 백구 선수한테 그대로 당하면서. 자, 지금 전민욱 선수 영 점이거든요. 지금 또 음수로 갔어요, 음수.
아, 근데 이게 지금 일, 이, 삼 등이 윈도우 세븐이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이제 오, 육, 칠, 팔 제가 봤을 때 윈텐인데 이게 좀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핑계 전문가.
아, 예, 뭐, 아유, 뭐 핑계라고 핑계라고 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네.
<laughs> 차이나 골목길 대질주.
아, 이 선수 이것도 잘하거든요. 이것도 랭킹이에요 지금.
어, 과연?
네, 오늘 그냥 지자랑 하려고 다 맵 고르네요 지금 다. 네?
이거 언급해달라. 자기 랭커니까 언급해달라.
네.
자, 출발했습니다.
어, 이제 굿커팅을 두 번 꺾지만 많은 선수들이 일자로 가서 연타로 하나 채우는 빌드를 좀 가져갔습니다.
네. 지금 일 점대에 있는 어, 이준용 선수와 지금 그 위인 김승래 선수. 아, 급합니다. 점수 먹어줘야 돼요, 이번 판은.
네, 근데 이 맵도 이제 굉장히 오래된 맵으로서 이제 김승래 선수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네, 이해도가 굉장히 높겠죠.
네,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진짜.
자, 이준용 선수도 분발해야 됩니다. 아, 지금
여기서 이제 익시드 쓰거든요. 착지하고 안 쓰네요. 어, 쓰는, 쓰는 걸 원래 써야 되는데. 아, 여기서 쓰네요, 다들.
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오, 오!
야, 과감한 인코스로 승부를 노렸지만, 네.
그래도 사고 회복 괜찮았어요. 자, 지금 일 등부터 칠 등, 팔 등까지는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 칠, 팔 등이 거리가 너무 머네요.
아, 금방 따라올 수 있어요. 아직 일, 이비기 때문에. 여기서?
앞에서 좀 터져준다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야,
야, 김승래 선수도 지금 과감하게 이제 급해졌어요.
아니, 근데 칭찬하려고 하면 박아요.
과감하게 파고 있습니다.
말이 자꾸 끊깁니다, 중간에. 자, 정민기 선수, 이거 봐요. 또 칭찬하려고 하면 또 박아요.
칭찬하라 그랬어요, 방금?
예.
네.
아,
자, 지금 팩구 선수가 일 등을 아까부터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자, 이준용 선수도 지금, 아, 아, 크게 사고 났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 사람들 뭔가요, 지금?
자, 크게 사고, 어, 지금 정민규 선수도 지금 블로킹을 당해서 바로 사고가 났습니다.
자, 또 신종민 선수가 올라오면서 또 보여줘. 어? 어디 갔나요?
아, 지금 신종민 선수 일 등이 있어요.
아니, 방금 일 등 했던 사람 어디 갔나요, 지금?
신민식 선수요?
예.
자, 신정민 선수, 아, 지금 이십구 점인 신종민 선수, 아, 신민식 갖고 왜 이렇게 헷갈리죠?
아, 차가 돌아오다.
아!
<laughs> 김승래 선수 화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이러면 이 신정민 선수가 이제 일 등을 무난하고, 잡나요?
아, 이번에는 못 잡죠. 끝났습니다, 게임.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팔 등. 자, 팔 등까지.
야, 이게 아까 가다가 신종민 선수가 일 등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일 등이 됐거든요? 이게 알키를 친 건지 어디 뭐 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굉장히 그래도 기회 잘 보면서 일 등으로 마무리 잘했고, 팩구 선수도 이 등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네. 네.
one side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니까 아, 도검이 나왔네요.
네. 도검 구름의 협곡. 자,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신민식 선수 이제 스팅레이를 탔거든요.
스팅레이도 근데 접지력 부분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이 맵에서 좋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이 골스보이가 플라즈마를 선호하는 이유가 있, 있긴 하거든요.
네, 감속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스팅레이가 감속이 굉장히 안 좋고 속도의 속도도 별로기 때문에.
자, 어, 근데 여기 엑스엔진 지금 굉장히 많이 탔어요, 사람들이. 자, 신종민 선수 이제 달려갑니다.
어, 신종민 선수도 이제 주행 러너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 번 잡히면은 안 잡히거든요. 아, 한 번 잡히면 <laughs> 치고 나가면.
네. 저런 네라고 대답한 저는 뭔가요? <laughs> 거의 안 듣고 있다는 거죠.
<laughs> 네, 그만큼 경기력에 집중하고 있다. 네.
저 지금 제가, 저는 이제 해설도 하고 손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아, 굉장히 지금 머릿속이 바빠요.
<laughs>
자, 지금 이준용 선수, 점수 급한 이준용 선수, 이번에 상위권 해서 한번 먹어줘야 됩니다.
네, 점수 먹어야 되거든요. 올라와야 돼요. 이제 선수 자존심이 있거든요, 이준영 선수도.
자, 한번 끝까지 한번 보도록 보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민식 선수 잘 따라가는데요?
어? 네, 스틱레인 굉장히 잘 타네요. 이게 지금 파츠빨인가요? <laughs>
<laughs> 그쵸. 유니크를 다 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아, 아유, 살짝 스쳐 좀 괜찮습니다. 자, 뒤에 정원종 선수가 또 붙었어요.
아, 오늘 뭐죠, 진짜? 의외의 변수가 되게 많이 일어나는 선수네요, 지금. 아, 네, 신종, 아, 지금 이제 신민식 선수, 신종민 선수한테 싸움 붙이거든요.
아, 여기서!
아! 저기서 이제 차 차이로.
야, 지금.
또 정원종 선수가 이 등을 또 먹었네요?
야, 정원종! 정원종!
이야, 이, 정원종 선수, 차원종 시절 지금 복귀하고 있나요?
헐. 왜 이렇게 잘하죠?
네.
어, 아니, 씨, 근데 이걸 경기가 길어지면 안 되는데요. <laughs> 굉장히 마음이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대기하고 있는 선수 한 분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난다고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빨리 저기 해야 됩니다, 지금. 자, 다음 맵 동임은 또 신종민 선수가 잘하는 맵을 또 골랐습니다.
자,
자, 아까처럼 브이원 엔진들 사이에서 좀 잘, 아,
아, 지금 많이 돌았어요. 신종민 선수 돌았거든요.
따닥점 맞았거든요, 지금.
어, 근데 정원종 선수가 지금 똑같이 삼십 점이 넘었어요.
아, 오늘 굉장히 폼 좋습니다.
네, 지금 사 등 싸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신민식 선수도 이 맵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전민욱 선수가 또 이렇게 든든히 뒷사람들을 디펜을 해줄 거예요.
아.
<laughs>
자, 지금 사실상 전민욱 선수가 올라가기에는 조금, 아, 아니죠. 여기서 일 등을 하게 된다면은 사 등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점, 아, 그, 어? 안 죽었네요?
아, 지금 슬슬 밀리고 있어요. 자, 정민규 선수가 이제 여기서 또 일 등을 먹게 되면은 또 안정권에, 안정권에 또 접어들 수가 있거든요.
네, 정민, 정민규 선수도 점수를 틈틈이 먹어놔야 됩니다, 지금.
네.
자, 지금, 어, 어, 지금 팩구 선수를 중시해버렸어요.
아, 이게 정민규 선수가 투드립을 넣으면서 실수를 했는데 고래 싸움에, 아, 저기 개, 뭔가요? 새우 싸움인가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요.
아, 맞나요? 네, 아무튼 네, 그랬네요.
자, 정원종 선수 또 보여요. 아, 점프, 어, 점프킥. 자, 김승래 선수도 지금 점수 급하거든요. 상위권 먹어줘요. 아, 지금 사고가 났는데?
어, 지금 근데 파, 판단 잘했습니다. 하지만 또 전민욱 선수가 신민식 선수 가라고 뒤에서 디펜을 해줄 겁니다.
야, 지금 뒤에 지금 많이 사고가 났어요. 야, 근데 지금 일, 이, 삼 등이 굉장히 멀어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삼 등 따라갈 수 있을까요? 이거 아, 위, 아, 위에서 한번 실수 한번 해서 터져야 돼.
아, 지금 김승래 선수 급한데.
아이고. 어, 아까 등 터졌던 팩구 선수가 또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팩구 선수는 지금 점수 급하거든요.
여기서 끝까지 집중해서 삼 등 유지를 해야 점수를 먹을 수가 있지만 김승래 선수가 가만히 안 둘 거예요.
점수, 아, 지금
이렇게 인코스 파면서 마지막 승부수 두나요?
자, 이, 자, 일, 이 등 그냥 들어갈 것 같고요.
아, 게임 끝났네요.
아, 여기서 마무리가 돼. 아, 신종민 선수가 팔 등이에요.
아이고. 아, 육 등입니다.
지금 현, 아, 그러네요.
예. 팔 등은 정원종 선수.
어, 그러네요. 정원종 선수 마이너스 일 점.
자, 일단 신민식 선수가 일 등을 또 하고 의외로 또 전민욱 선수가 이 등을 또 했습니다.
네.
뒤에서 싸움이 너무 많았어요.
자, 육십 점제인데 지금 일 등이 사십육 점.
어, 그래도 신종민 선수 지금 이 등 하면서 점수 나쁘지 않습니다. 예.
네. 사막 공룡 유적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도 멘티스가 좋을 것 같지만 또 브이원을 탔네요, 다들.
그래도 지금 요즘 대세는 브이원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전민욱 선수가 브이원을 왜 안 타냐? 안 타는 게 아니에요. 차가 없어서 못 타요, 지금.
<laughs> 아니에요. 저 코튼 브이원은 그래도 상점에 팔아요.
아, 그랬나요?
예, 상점에 팔아요.
익시드 쓰는 법을 모를 거예요, 지금.
아, 익시드 키를 모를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상점에 파는 거를 모를 수도 있어요, 지금.
어, 근데 지금 일 등으로 치고 나갔어요.
아, 네.
자, 이준용 선수, 김승래 선수.
아, 근데 날려버렸거든요, 이준용 선수가. 어, 익시드 쓰면서 역전하고.
오, 지금 익시드로. 자, 김승래 선수 여기서 점수 먹어놔야 가망이, 가망이 있습니다.
어, 근데 방금 김승래 선수 라인 진짜 날카로웠거든요.
아, 선수 시절 복귀하는 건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준용 선수 지금 기회를 틈타서 역전할 지금 틈을 좀 찾고 있습니다, 지금.
네.
라인 열릴 때까지 지금 뒤에서 눈치 보고 있어요, 이준용 선수.
야, 지금 아직까지는 유지해주는 모습이 보여요.
네. 근데 뒤에서 팩구 선수가 붙으면서 툭툭 건드리면 이제 좀 힘들어지거든요.
네, 지금 팔 등을 제외하고 지금 좀 많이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준용 선수 이제 싸움 걸어요.
네, 뒷사람이 이제 팩구 선수가 붙으니까 이제 슬슬 싸움 걸어야 되거든요. 한번 터질 것 같거든요, 지금.
오, 그래도 잘 넘어갔어요.
아, 여기서 익시드 쓰면서, 아, 여기서 익시드 쓰는 거군요. 나 맨날 올라갈 때 썼는데.
아, 원래 올라갈 때도 쓰긴 하는데 지금 선수들이 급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자, 김승래 선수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일 등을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슬슬 압박 받거든요, 이 거리면.
이제 마지막에 승부수 걸겠죠, 이준용 선수도.
예, 이제 김승래 선수 백미러에 초록색 보이, 아.
아, 어, 지금 팩구 선수가 올라, 어, 역전했어요, 팩구 선수.
근데 김승래 선수가 익시드를 써면서 역전을 했지만 이거 과연,
와, 역전 라인으로. 아, 지금, 이야, 정민규 선수가 이렇게 주워먹을.
아, 이거 그냥 옛다 먹으라고 줬습니다. 아,
야, 팩구 몸 몇 개 써요? 제 빡종으로 단련됐으니까 몸이 세지.
윈세븐이라고요. <laughs>
자, 등수 블록이. 아니, 이걸 아직도 안 끝나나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 등이 신민식 선수, 이 등이 신종민 선수, 그리고 삼 등이 오, 정원종 선수가 삼 등이에요.
오,
사 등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오. <laughs> 사 등 싸움 엄청 치열합니다.
사 등권 진짜 굉장히 치열하네요, 진짜.
네, 지금 삼, 사 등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번 경기 서울인데 과연 신민식 선수가 일 등을 해서 혹은 이 등을 해서 경기를 끝내버릴 것인지 아니면 한 판 더 할 것인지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끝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네.
이제 한 시간 남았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제 선수분들이 이제 공식 리그 계정이 아닌 일반 계정으로 하다 보면은 닉네임이 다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견제가 되고 또 의식이 되면서 플레이가 좀 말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까지는 제가 빌릴 힘이 없더라고요.
아, 그쵸. 예. 잘 안 빌려주기도 합니다.
네.
예.
공식적인 막 이런, 어, 공공기관에서 한 거가 아닌 이상은,
네. 어, 방금 팩구 선수 투무에 봐서 또 일 등을 탈환했습니다.
네, 지금 신민식 선수는 지금 일 등인 신민식 선수는 지금 뒤로 중위권에 있고요. 어, 보이네요.
아, 근데 다 붙어가서 이거 모르겠, 모릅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아, 지금 갈아타기도 잘했어요. 지금 김승래 선수 이번에 점수를 먹으면은 거의, 아, 근데 지금 팩구 선수와 지금 많이 붙어있거든요. 아, 시, 김승래 선수 뒤로 밀렸고요.
아, 또 밀렸어요. 어, 정민규 선수 저 라인, 어, 오, 살았네요. 저거 원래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거든요.
오, 네. 자, 근데 지금 삼십 등인 정원종 선수도, 아, 지금 육 등이면은, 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뒤에 터져고, 이제 정원종 선수 익시드 너무 빨리 썼거든요, 이거.
아, 김승래 선수!
아. 어, 신민식 선수.
자, 신민식 선수, 어, 여기서 끝내나요? 끝내나요?
역전하나, 익시드!
이야, 신민, 여기서 이렇게, 아, 이렇게 끝을 냅니다.
이야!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야, 신민식 선수 엄청난 감속 관리에다가 익시드 쓰면서 역전을 하는.
언제 왔나요?
이야.
아니, 언제 왔나요?
네.
아, 일단 신민식 선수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신민식 선수가 일 등으로 진출을 했고, 이 등은 신종민 선수, 그리고 삼 등이 정원종 선수, 그리고 사 등이 팩구 선수로, 어, 이렇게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정원종 선수.
자, 나머지 분들은 너무 수고하셨습니다.